와, 바로 이쪽은 청나라고요. 중국이고요. 이쪽은 바로 일본이에요. 분위기도 건물들이 일본풍이야. 여기 일본 어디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분위기가 일본풍이에요. 여기가 청일조계지 경계 계단이에요. 1883년도에 일본 조계 시작하고 84년도에 청국 조계가 설정되면서 자유공원에 연결된 계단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이쪽 오른쪽 보이는 쪽에 오른쪽은 일본, 왼쪽은 청나라가 나눠가지고 계단에다가 여기서부터 석재공원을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 넘어다니지 말라는 거지. 넘어다니더라도 문제가 발생되면은 여기는 일본이 관할하고 이쪽은 청나라가 관할하고 그런 경계 지역이죠. 이야, 조선 땅에 <laughs> 그리고 저 위엔 또, 아, 그래서 저 공자님 상이 청나라 지역에 있어. 청나라 지역에 왼쪽으로 보이시죠? 화살표 해놓을게요. 아, 왜 저렇게 삐딱하니 저렇게 돼 있나 했더니 이유가 다 있었네. 이야, 청일 조계지 경계계단입니다. 이야, 이건 뭐 언제적인데 리뉴를 다시 싹 한 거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